네, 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데릭 프린스 목사님의 책 말씀 선포 기도의 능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장부터 10장까지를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봤습니다. 오늘은 11장부터 15장까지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사님의 주장하는 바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 또는 고백할 때에 엄청난 권능이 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말씀 선포의 능력을 경험해라 라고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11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의 제목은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는 선포라는 제목입니다. 11장부터 15장까지는 이제 이 데릭 프린스 목사님의 경험 또 사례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해코지하려고 악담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가 손에 잡아야 할 말씀의 지팡이는 이사야 54장 17절 말씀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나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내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으로서 나의 기업이요 이는 내가 만군의 하나님에게서 얻은 공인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17절 말씀인데요. 데릭 프린스 목사님의 아내 되시는 룩과 매일 잠자리를 들어가기 전에 이 말씀을 나와 있는 너를 나로 바꾸어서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송사에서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송사하는 혀를 이사야 54장 17절의 말씀으로 물리친 다음에는 또 이렇게 선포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4절입니다. 내게 해를 입히려고 악담하는 자들을 용서하노라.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로마서 12장 21절 말씀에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사역을 시기해서 공격하는 자가 있다면 이 목사님은 신명기 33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에서 너를 나로 바꾸어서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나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 내 처소가 되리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아멘. 이런 말씀을 선포하면 사단이 떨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12장 말씀은 제목이 재정과 치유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재정이 필요한 경우에 고린도후서 9장 8절 말씀을 여기 나와 있는 너희에게를 우리에게로 바꾸어서 이 목사님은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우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모든이란 단어가 4번 나온다. 그리고 넘치게라는 단어도 2번이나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또 이렇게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잘 아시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원래 헬라 원어의 뜻에 충실하게 번역하면 이런 말씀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서 능력을 주시는 자가 있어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떤 질병으로부터 고통을 당할 때 선포할 수 있는 말씀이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이다 라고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도 너희를 우리라는 단어로 바꿔서 이 데릭프린스 목사님이 선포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성경이 예수님의 속죄로 우리가 얻은 이 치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과거 시제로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나을 것이다 라고 미래 시제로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약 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씀한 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사야 53장 5절을 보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가 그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 사건을 되돌아보면서 이사야 53장 5절 말씀이 생각났고 이 말씀이 과거 시제로 표현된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치유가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고 이미 일어난 일이다라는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과거 시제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질병에서 벗어나려면 이런 말씀을 오랜 기간에 걸쳐 수없이 선포해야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면서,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각자 무엇을 더 신뢰할 것인지 결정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것인지 병을 붙들 것인지. 네, 다음은 13장 제목은 국가와 국제 문제에 대한 선포라는 제목입니다. 국가와 국제 문제는 더 공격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방을 위해서 선포하는 말씀은 두 가지를 결합해서 이 목사님이 선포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다니엘 2장 20절에서 22절이고 이것은 다니엘이 한 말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 다니엘 4장 34절부터 35절 말씀인데 이 말씀은 느부갓네살 왕이 한 말입니다. 먼저 다니엘이 한 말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아멘. 그 다음 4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아멘. 그 다음에 이 목사님이 두 번째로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 초점을 맞추어 기도하기 전에 이 역대하 두 구절의 말씀을 큰 소리로 선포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역대하 14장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 다음 성경 구절은 역대하 20장 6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이기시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세 번째로 또 이 데릭 프린스 목사님은 국제적인 어떤 문제를 두고 기도할 때는 시편 33편 8절에서 12절 말씀을 선포하신답니다. 이것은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을 선포하는 대단히 강력한 말씀이다 라고 하고 계십니다. 시편 33편 8절부터 12절입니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날의 국제정세를 보면 이 모든 국제적인 분쟁에서 누가 과연 최후의 승자로 일어설 것인가 라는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승리한다 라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14장 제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를 대적하는 세력. 여러분, 세계 지도를 보면 우리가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10-40 window, 10, 40 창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북위 10도에서부터 40도 사이에 있는 아주 사회적으로 불안정하고 또 경제적으로 궁핍한 나라들이 많은 지역을 10, 40 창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그 수많은 이슬람 사원에서 매일 하루 5번 이런 말이 선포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알라 외에는 하나님이 없고 무함마드가 그의 선지자다. 이 말이 1400년간이나 하루도 빠짐없이 그 지역에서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강력한 종교의 영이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느냐? 바로 이 거짓말이 선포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슬람 교도들이 지속적으로 이 선포해서 구축된 그 견고한 권세를 무너뜨리는 방법은 크리스천들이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다. 이렇게 데릭 프린스 목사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애굽 술객들의 지팡이를 이겼듯이 우리가 선포하는 진리가 능히 거짓을 물리칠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말씀들을 선포해야 된다라고 말씀 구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먼저 느헤미야 9장 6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그 다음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다음은 마지막 이제 15장입니다. 15장 제목은 말씀 선포를 활용하는 법입니다. 이 데릭 프린스 목사님은 독자들로부터 이 책에 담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선포해서 자신의 삶의 믿음으로 적용하도록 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선포하기 바란다. 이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냥 조용히 있기보다 크게 소리내어 부르짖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에 깊이 스며들도록 반복해서 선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데릭 프린스 목사님이 이 삶을 승리로 이끈 이 말씀 선포가 저와 여러분의 삶도 승리로 이끌기를 소망한다. 이렇게 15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15장까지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물론 뒷부분 내용들은 책을 구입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릭 프린스 목사님의 말씀 선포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